오늘은 서산에 가고 있습니다.
후보에 오르고 또 그리고 엄, 엄청난 많은 상을 받기도 했었.
배가 고파요. 이게 허영만 백반기행에 나온 곳인데 거기서는 웅도 식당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사실은이 아니고 웅도 낙지를 쳐야 나와요.
음.
웅도 식당이자 웅도 낙지.
두근두근.
어, 아,
네.
어, 낙지다. 낙성 낙지 중짜.
어? 두릅인가?
두릅이라고?
아, 오가피예요? 아, 깜짝이야. 두릅이 벌써 나온 줄 알았네.
오가 <laughs> 오갑.
이천이 년의 사장님의 모습. 이게 이천십일 년대였나? 아, 난 김치를. 오, 세 마리가 들어있어. 오, 탱글탱글해 보인다. 우와.
이거 저 수조에 있던 거예요?
맛있겠다.
그쵸.
<laughs> 우와, 맛있, 맛있겠다.
애들이 되게 쌩쌩하던데. 갑자기 미안하네.
바로 먹어도 되죠?
바로 드셔도 되는데 오래 끓여야 훨씬 더 부드럽고 맛있어요.
아, 그래요? 끓여야 더 부드러워요?
아,
아, 금방 먹는 게 더 부드러운 줄 알았어.
나 뭐, 머리는 눈도 먹는 거예요?
걸리면 걸리는 거지.
잘 몰라서. 눈도 먹는 거.
아, 눈 안 먹는 거야.
어, 네.
거기 입 있잖아. 입, 입 빼고 먹어야지.
다 드셔도 돼요.
아, 진짜요?
네. 안에 내장도 다 드셔도 돼요.
먹는다고. 응.
와. 음, 음, 낙지 맛이 맛있네.
영화 보면은 공공칠 옥토퍼스 보면 다 문어소리.
낙지 맛있네.
<laughs> 낙지 맛이지. 어제 술을 과하게 마셨어야 되는데.
음. 술 속이 없어가지고.
맞아.
여기 낙지가 되게 싫어.
얘기하는 게 아닐 수가 없고
낙지가 싫어.
어.
거짓말할 필요 아니다 생각하니까 그런 거죠. 그냥.
이렇게 실한 낙지는.
우와, 이거 봐.
어, 낙지 맛있다.
예.
거의 문어.
익었나?
다 익었지. 너무 뜨거워. 밥을 너무 뜨거워.
여기 낙지 좋아하는 사람 무조건 와야 되는데.
본부장이 굉장히 남만 얘기하는
낙지 이렇게 많이 넣어주는 데가 있을까?
음, 진짜 너무.
<laughs> 그리고 나 박은 그 약간 수박 뒷꼬다리 같아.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머리가 맛있는 거
그래서 아,
뭐야? 똥?
아니야. 내장 내장.
내장이야?
응.
여덟 명밖에 안 보여. 사람이 없어.
뜨겁지? 이번 여행은 망했습니다.
혼자 별로 없어. 그 생각 안 오대.
그녀는 미각을 잃었다.
고등학교 이상만 좀 오는 것 같아.
맛있어.
음. 음.
칼국수.
머리 많이 비려? 그냥 물어보는 거야.
비리다는 표현, 표현하고 어울리지 않는 맛이야. 내가 잘라줄게.
이거 먹는 거 맞아?
맞지?
어? 내 건 진짜 똥색인데?
황금면이다, 황금. 황금면. 먹어봐. 아, 먹어봐, 먹어봐.
건강하네.
괜찮아.
간장 찍어서.
어, 찍어서 먹어봐.
음,
괜찮지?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맛은 아니지, 네가?
음. 아, 음, 괜찮아요.
괜찮아?
음,
음, 맛있겠다.
음, 음, 음. 음.
맛있어?
와, 먹물,
먹물이 맛있어?
어, 진짜. 고소함. 미안해, 내가 이, 그걸 먹었어야 되는데.
음, 음, 맛있다. 나 이거 익었나 먹어봐.
안 먹었을 것 같은데? 면 맛집은 아니네.
여긴 그냥
음,
낙지 먹고 싶다.
어,
다 필요 없고 낙지 먹고 싶다.
어,
낙지집에 가야지.
음. 근데 얘가 토속 음식인 거야?
네, 박속낙지는 서해안 쪽 위쪽으로.
음,
나도 여기 올 때마다 먹었어.
닭이 또 여기 많은가 보지?
닭이 많이 났나 봐.
낙지가 좋긴 좋더라.
뭐가 좋아?
수조에 있는 거 보니까.
아, 상태가 좋고 튼실하고.
음, 음.
살려줘. 그리고 하지 못한 이야기.
조심해. 어. 아, 나는 그냥 낙지 그 본연의 맛을 좋아하시는, 좋아하면 먹는 사람.
어. 나는 그냥 난 낙지를 좋아한다.
어. 그냥 문어, 낙지, 쭈꾸미 그런 거 좋아해.
낙지. 나 그냥 문어, 낙지, 오징어, 쭈꾸미 다 좋아한다. 그거 데친 거 숙회 아무것도 안 찍, 아무것도 안 찍어도 난 너무 좋아한다.
어, 맞아. 숙회. 어, 그래, 그래. 어, 그거 좋아해.
그러면 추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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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낙지가
에휴. 자. 왜?
뭔가 느낌이 좋아.
왜? 어떤?
일일일일 해야.
아, 진짜?
어.
안녕. <laughs> 어디가? 수선화가 하나도 안 폈는데.
이거 한 번 안 보이는 것 같아.
하나도 안 폈는데. 또 매표를 해야 되나?
어, 어, 자신의 양심을 팔지 말래.
아하. 나 양심 없는데.
여기가 어딘데? 아, 여기까지 가면은 피어있나 봐.
매표소. 아, 그-
아니요, 지금 현재는 없어요.
아, 지금 없어요?
아, 없어요? <laughs> 아, 없,
날씨가 추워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아,
이럴 수가.
지금 현재는 그냥 소나무 숲길하고 이제 뭐 가옥 안이나 아니면 비자나무 이제
아,
아,
그런 쪽에 이제 보시면 돼.
아, 나무.
아,
어쩌지?
뒤에 보면은 이게
아, 그래요?
아, 두 개가 폈어요? <laughs>
담장 뒤에 보면 이쪽에 피었어요.
아,
막 피려고 해요.
어떡하지?
여기 구경해보자.
그래. 수선아.
삼천 원? 위에 매달린 거 뭐야?
이거 코끼리 마늘꽃.
뭐야, 박사야?
<laughs>
열흘은 있어야지 필 것 같다던데. 지나가시는 할머니가. 저기 푸른색. <laughs> 아직 푸른색도 올라오지도 않았네.
어, 아주 잘 심어놨네. 여기 올라, 올라가서 보.
이 담벼락과 뒷모습이 상당히 쓸쓸하네.
이거 보러 왔는데.
맞아. 박송 낙지탕.
아, 여기 못 올라간다.
아, 막아놨네.
에이씨. 망할.
아, 원래 여기 뒤에 주차장 꽉 차나봐. 근데 올해가 춥다고 그러시네.
이렇게 따뜻한데.
어제까지 얼음 얼었대잖아. 이렇게 삐딱해? 사람이? 얼마나 사람이 많이 오면 제 오 주차장까지 있어. 근데 저 오 주차장이 어딨어? 아, 요, 이거 밭에다가?
이 밭인가 보지.
아... 하지만 꽃이 없다는 거 지금. 실패!
노란색, 연노란색 장미다.
어, 이건 뭐야? 아, 아니.
이거 뭐예요?
오, 이거 뭐야?
갯가재.
어머.
어, 쭈꾸미다.
어머. 오, 너무 좋아, 다.
꽃게 좋다, 꽃게 좋다.
우와. 물건 진짜 좋다.
쭈꾸미, 쭈꾸미 먹을까? 알 있어요, 쭈꾸미? 없어요? 있어요?
얼마예요, 쭈꾸미? 키로에 사만 원이야?
이거 보고 오자.
어, 오백 그램 이만 원이야? 꽃게가 근데 확실히 꽃게가 있네. 이 서해안이라.
어, 서산 꽃게가 있네. 일 킬로그램에 만 삼천 원이네.
야, 주차장이 농협 서산 대표 브랜드 카페 머월인가?
와, 장난 아닌데?
이야, 복식창고.
그거에 비해서 차는 없어.
좋은데? 이거 봐! 오. 와. 이 자리들 봐. 귀여워. 우와. 우와. 진짜 만든 케이크인가 보다. 아, 이거 먹으면 안 돼. 딸기 케이크?
어, 어, 이거 진짜 생화인가 봐.
우와.
와. 오, 삼 층도 있어. 오, 채광보소. 오. 근데 되게 따뜻하다, 여기.
여기 눈, 눈 오거나 봄 돼도 진짜 이쁘겠다, 그치?
음.
다 진짜 꽃이야, 진짜 꽃. 이거 진짜 딸기 케이크. 찐 동물성이 아니야. 식물성이 섞였어. 또는 식물성 백 퍼센트.
이것도 많다. 나도 괜찮아. 완전.
찐. 실물이 더 좋은 맛인 것 같아.
사진으로 보는 거랑 실물이 더 좋은 거.
여기 추천.
음, 괜찮은 것 같아.
모얼리 추천. 바다 옆을 바로 가네, 길이. 멋지다. 멋져. 바다다. 와. 오, 낭만.
자, 설명 좀 드릴게요.
아, 네.
이렇게 불빛 조절이 되는 거예요.
아,
저녁에 이쁠 겁니다.
아.
네.
아, 요거 키시면 취침무.
아,
아.
네, 이건 에어컨이니까 손대지 마시고요. 자, 불 켜드릴게. 자, 요거 티비는 넷플릭스하고 유튜브 되니까 보시고요.
네.
네. 와, 역시 서해.
맞아. 저런 노을 진짜 서해에서만 볼 수 있어.
오.
주차장 주차장.
새조개 행사장. 동백회수선을 찾아라. 저기, 저기다, 저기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동백아, 까불지 마라.
까불지 마라. 이거거든? <laughs> 까불지 마라.
까불이, 까불지 마라.
<laughs> 여기 이렇게.
새조개,
근데 이걸 축제라고 하기엔 좀 <laughs> 그냥 새조개 단지가 오픈을 했다고 해야 되지 않을까?
그냥 새조개 철, 새조개 철이지 뭐.
새조개철. 내가 아는 축제는 이런 게 아니야.
그러니까, 어우, 막 벌써 새조개 껍데기들이 엄청 많다.
안 돼요. 저희 갈 데가 있단 말이에요. 해 넘어갔어. 아, 그래요?
아, 그래요?
<laughs> 아, <laughs> 저기 좀 남아있, 방금 넘어갔어.
안 했어요. 저희 새조개 이 인 주세요.
이 주세요.
네. 새조개.
아, 확실히 우리가 산 거랑 조금, 음, 아니, 이게 좀 실한 애들을 좀 주는 것 같아.
선도가 다르지? 어. 아, 얘가 더 실해?
응.
우와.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갓 튀긴 냄새 난다.
어, 어머, 가자미 튀김이네?
어.
피꼬막인가?
어, 완전 좋다. 잘 왔네. 최고.
고급 해물을 많이 주네.
이거 생으로 먹어도 되나?
음, 그런가 봐. 이거 먹고 저거 시키겠네, 가자미 튀김.
진짜 맛있다.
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음, 따로 또 파는데, 음, 사 먹을 만해.
이건 따로 사 먹어야 돼, 이건. 가자미 튀김. 가자미 튀김 맛집.
음, 진짜 갓 튀겨가지고 엄청 맛있어.
튀김 어쩜 이렇게 잘했어? 어, 너무 맛있어.
여기 시간이, 시계가 없네.
카지노 같은 건가? 시계가 없는 거?
어, 백화점 시스템. 시간 신경 쓰지 말고 술을 마셔라.
시계가 없고 창문, 창문을 닫았어.
어.
아니, 넣어야지, 넣어야지. 넣어야지. 어. 넣어, 넣어, 넣어놓고. 하나 또 넣어야지. 하나 또 넣어야지. 하나 또 넣어야지.
그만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조금, 조금 더 해야지. 조금 더. 하나 더 넣어, 하나 더 넣어. 아니, 하나 더. 냉이 주시네, 냉이. 좋다, 냉이.
어때? 달라? 음, 음, 음,
<laughs> 맛있지?
음.
튀김이 나왔는데.
미쳤다.
너무 맛있어 보여.
어, 진짜 미쳤다.
이거 어떡해. 이 맛을 아니까. 진짜 맛있어.
냉이.
냉이?
음, 음.
어, 맛있겠다.
아니,
어.
내가 봤을 때 일식, 일식 배우신 분이야.
나 일식 배우신 분이야?
일식 배우신 분이야.
아이고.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인식 백오십 년.
튀김이 진짜 맛있네.
응.
튀김 미쳤네. 안녕. <laughs> 안녕. <laughs> 홍성 밤바다. 어이? 어디가? 인도 어디? 오늘 달이 무지 이쁘네. 고요, 고요하다, 고요해, 그지?
캣파더.
캣파더였다, 그는. 그냥 파더가 아니었어.
응. 어, 고양이 이렇게 많았다니.
피리 부는 사나이. 자, 이제 슬슬 막걸리 사냥을 하러 가볼까?
막걸리?
남당한 마트를 가야지.
아, 남당항 마트. 날짜. 어, 추워.
지역은.
아니, 홍주 막걸리니까 홍성 막걸리 맞겠지. 홍성의 옛 지역명이 홍주야.
아, 그래?
음.
별걸 다 하네. 되게 좋다. 날씨 되게 좋지.
음. 음. 나 온도도 뭐 안 입어도 될 것 같아.
응.
우리가 너무 일찍 왔나 봐. 여기 수선화도 왠지 초록색만 있을 것 같아.
와, 벚꽃나무. 와, 여기 다 벚꽃나무면 정말 예쁘겠다.
어, 진짜 이쁘겠다. 어, 되게 크다.
어.
길다. 어?
다 왔어?
거북이 마을 거의 다 왔는데.
오빠 여기 다녀야겠다. 안녕. 가자. 지금 여긴데
멀다.
저 가운데까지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고선사 앞에 대야 될 것 같아.
와, 수선화, 이뻐.
뭐가 이뻐?
이거 꽃 봐, 꽃.
꽃봉오리다, 꽃봉오리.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보러 온 거잖아.
그니까.
응.
이게 다 수선화예요.
저기 앉아봐.
나 저기 앉아볼게. 한 송이도 없어. 그래도 거기 어디지? 유기방가옥은 두 송이 폈다는데.
맞아. 좀 더 찾아보자. 있을 수도 있어. 너무 일찍 와버렸나 봐.
실패.
실패.
가자.
친구 네 명이 같이 살았던 곳인데 여기가 아니야.
응, 응.
좋아 보이죠? 내가 살았던 데는 바로 여기야.
안 좋아?
<laughs>
<laughs> 너무 좋아.
여기 백사호.
아, 여기야?
어. 나 그때 여기 스쿠터 껍데기 다 뜯어서 다 도색하고 막 그랬어, 여기 밖에서.
껍데기는 왜 뜯어졌는데?
아니, 내가 뜯었지. 도색해보고 싶어서.
뭐야?
여기 육구 노래방 많이 갔지. 육구 노래방. 육구 노래방.
아, 여기가 학교야?
어, 하지만 여기는 내 학교가 아니야. 이제 넘어가면
<laughs> 무슨 학교가 이래? <laughs> 신기하네.
만남의 장소.
그래서 누, 음, 누굴 만났어?
수신관. 친구들 댓글 잘한다.
뭐 키가 커진 건 아닌데 작아 보여.
키는 작지. 여기 화장실 내가 화장실 많이 치웠지.
<laughs> 자, 장난쳐? 고소한 냄새나.
어.
홍어집 찾아요?
아, 네, 네. 아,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장난 아니네.
우리 홍어집 찾는 거 어떻게 하시고. 여기 맞네.
어, 여기네?
백반기행.
어, 근데
여기네.
좀 다르게 나오네. 그 지도가.
뭐가?
오.
대기? 대박 사건. 온누리 상품권 안 돼.
아, 진짜?
응. 왜냐면 아마 돈 많이 벌어서.
아, 씨. 됐다.
주문 받을까요? 하나 그냥 하나요. 소머리예요? 네.
이거 뭐지? 아, 파. 오, 이건 뭐야? 오, 맛있겠다.
보통. 보통은 어떤가? 음, 보통도 고기 되게 많아. 최근 그릇이 크네.
아, 그러네.
응.
오,
응.
맛있겠다. 마늘향이 좀 센 편이네.
갈비탕 맛이 나.
어, 갈비탕 맛이 나. 그리고 아까 기름 걷어내는 거 보니까 진짜 육수가 엄청 깨끗하다.
응. 맛있어. 깔끔하고 구수한 갈비탕 맛? 엄청 맑아요. 이게 소머리인 거지. 음, 음. 엄청 고소해. 사람들 나가면서 다 포장해. 수선화 사갈라고요?
어, 왕소문하고요.
고마워.
꽃소리가 무척하게 이름을
우와.
아, 얘는 흙을, 흙을 이만큼만 담는 거예요?
아니요, 크다 보인다고 하면은 더 많이 주세요.
이렇게 여기까지 담아요?
아,
네.
아, 물은 얼마큼 줘야 돼요?
우리는 말로만 한 번씩 주세요.
마르면 그냥 한 번씩.
네.
감사합니다.
너무 좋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뭐야?
말물쩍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홍삼을 걸어보고.
빵마을에 왔어요. 여기 과자점. 들어가기 좀 부담스럽게 직원이 많은 것 같아요.
아, 사람 많아. 저 직업 진짜 많다.
어, 무슨 어? 그 유명한 거다.
이거가 유명하대.
돌가마 만두.
응. 이게 은근 맛있다더라.
아, 그래?
맛있게 생겼네. 이것도 유명하대. 가격이 괜찮네요.
건이네, 건?
네, 근데 약간 모카본 같이 생겼는데 담백하대.
우와, 구운 고구마빵 맛, 비주얼 봐. 밤빵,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이거 진짜 밤이 진짜 많이 들었네.
이거 하나 사야겠다.
헉, 이거 봐.
어, 맛있겠다, 다. 근데 진짜 비주얼 좋다.
아니, 비주얼이 되게 좋아. 이 감자 샐러드 속 찬 거 봐.
빵 지금 막 나왔다.
속 찬 거 장난 아니야.
와.
와, 케이크하우스. 헉, 여기 되게 이쁜데? 케이크하우스?
우와, 딸기 케이크 뭐야?
이거 뭐, 여기 약간 천국 같다. 헉, 이거 너무 예쁘다. 어머, 이거 진짜, 이거 딸기 우르르 너무 귀엽다. 삼양갱.
밤양갱, 밤양갱 삼천 원, 밤양갱이야. 너는
결제 되셨고요. 냉장 보관해주세요.
네. 네, 밤양갱이야.
와, 집이 되게 예쁜데? <laughs> 우와.
우와, 너무 귀여운데? 간, 간달프?
이거 뭐야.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것 같아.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너무 귀여워. 어린이 문이 따로 있어.
<laughs> 귀여워.
내가 그린 빵. 우와, 잘 그렸는데?
아, 이걸 이렇게 그린 거야?
네.
아, 귀여운데?
오, 만져볼 수 있어.
우와.
반죽 가져가거나 먹으면 안 된대.
아, 여긴 카페야. 코팅 잘 된 거 봐, 초콜릿.
이거 예쁘다. 저거 예뻐, 진짜.
오, 파운드 케이크도 맛있어 보인다. 이제 구경 다 했으니 쇼핑 좀 해볼까?
아, 뭐 사지?
이 자전거.
어때? 여기 사진 찍을까, 여기서?
아, 빵 많이 사고 싶다.
안 돼.
이거?
차?
이거? 이거?
어.
이거?
어.
저거 사야 된다.
이거.
나왔다. 다.
빵순이 빵돌이들에게 추천하는 여행 코스.
응.
천안. 뚜쥬르.
뚜주르. 뚜레주르 아니야. 뚜주르.
뚜쥬르 중에서도 빵 돌가마 마을로 와야 돼.
아, 맞아. 빵, 빵 돌가마 마을. 안녕.